이 골목이 어디죠?
지금 현재 윤동주 선생이 그 연희 전문 있으면서 하숙을 했던 걸로 기록이 되는데 <clears throat> 처음에 이 집이었어요.
음, 네.
근데 이제 이게 그 문화재청에서 그때 등록문화재 할 때 이게 굉장히 논란이 많았어요.
네네네. 음, 이 집인지 아닌지.
이 집인지 다른 집원인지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기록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증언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오차가 생겨서 정확하게 요 골목 라인인데 요 집은 좀 아니다, 요 옆집이다, 뭐 여러 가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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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어,
그래서 하여튼 요 일대가 윤동주 하숙집.
음, 하숙집. 그래서 하숙집 터라고 그래서 그 표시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그렇죠.
그쵸?
예, 예. 그리고 그때는 이제 집 형태가 있었어요. 내가 그때는 들어가 봤거든요.
음. 그게 언제죠? 몇 년도죠?
15년, 2005년?
2015년? 2005년?
그때 내가 그 모 케이블 TV에서 서울의 등록문화재 가지고 10부작 만들 때 내가 나레이트를 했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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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다 들어가 봤는데 그때 기억이 다 나요. 그리고 요 언덕에서 보면 여기 언덕이 묘한 게 보통 보면 우리 골목집들 보면 이제 대부분 평지 있고 나는 언덕에 살았어요.
음, 음, 음. 평지죠, 예. 음, 가난해서?
왜 살았냐면 도남동, 산동네.
어, 그렇지. 응, 그럼, 아, 거기, 아, 그렇지. 산동네.
근데 그거보다는 그 이후에 내가 커서 뭐 배낭여행을 파리 몽마르트 언덕으로 걸어 올라가 보고, 그 다음에 뭐 베네치아나 뭐 여러 이태리 이런 그 골목들 다녀보면
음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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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사람들은 주거지가 모자라니까 이 언덕바지에 많이 만들었잖아요.
음. 네네네. 예, 언덕에 많이 하죠. 아, 맞아, 맞아.
이 우리처럼.
예, 맞아, 맞아.
그러면 골목도 좁으면서 이 언덕바지에서 누가 터덜터덜 올라올 때 나는 여기서 그때 어스름할 때 이렇게 보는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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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그 분이 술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으나 제가 그때 생각한 게 동네 형처럼 동주 형을 기다리고 있다가 동주 형이 술 한잔 마시고 터덜터덜 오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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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동주 형! 막 그런 느낌.
그런 느낌. 음.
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또 느낌 나는 거는 뭐 그때 당시에는 내가 제일 좋아했던 화가가 이제 이중섭이니까 이중섭은 술을 참 좋아했거든요.
아, 네네.
그러니까 술을 마시고 비틀비틀 올라오는 중섭이 형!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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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서 기다리면서 또 한잔 하면서 얘기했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이 주는 곳.
이 골목에 약간 좀 약간 비틀거리고 걸어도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
그럼요.
그죠? 너무 반듯하면 또 그런 느낌이 안 나잖아요.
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런 거 있죠.
음,
그 뭐든지 이렇게 다 오픈이 돼 있을 때는 그 사람은 위축이 되는데 이렇게 작은 골목에서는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의 작은 감성이나 그다음에 그 착한 심성이나 약간 그 오버할 수 있는 좀 거칠어지는 그런 감성들이 인간의 그 본 모습들이 다 나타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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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요 골목에서는
근데 그렇죠. 그래서 이런 작은 골목에서는 근데 그런 골목들을 이게 인간의 어떤 본성이나 심성이나 약간의 악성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보여줄 수 있는 골목이 이런 작은 골목이라고 나는 생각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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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요런 작은 골목이 저희 어렸을 때는 참 많았잖아요.
그때는 이 골목이 우리한테 엄청 컸지.
어렸을 땐. 그러니까 막 뛰어다니고 이런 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 골목을 뭔가 그 재정비한다고 해서 없애는 게 너무 많아서 참 안타까워요.
음,
그죠?
오히려 나는 그래서 서촌이 고마운 게, 그러니까 우리 얘기했잖아요.
음,
재정비라는 게 나는 정비, 뭐 재창조, 그다음에 복원 이런 건 그건 네, 나는 너무 너무 인간이 건방진 거라고 생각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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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요. 지난번에 말씀하셨죠. 그건 아닌 것 같다고. 그렇죠. 그렇죠.
그냥 있는 그대로에서 최대한 만족을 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특히 또 여기 바닥을 보면 전부 보도블록 새로 다 깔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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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물론 사는 사람들한테 도움은 되겠으나 중요한 거는 좀 그 디자인이나 이런 재질들을 이 골목과 좀 어울리게, 예, 근데 너무 그 현대식으로 깔아버리니까,
그건 참 그래요. 좀 편리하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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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좋을 텐데. 음. 우리말로 하면 너무 신빙이죠? 그, 어울리지 않게.
아니요, 삿갓에 그 이상한 신발이나 그런 거 신겨놓은 것처럼 좀 안 어울리는 거죠.
아, 아예 신겨놓은 것 같은. 맞아요. 맞아.
근데 아니 물론 이제 여기 사는 분들이 뭐 우리는 그럼 질퍽거리고 사느냐, 아, 그게 아니라 좀 재질을 좀 그 어울리는 재질들을 찾으면서 그때 느낌이나 감성들이 살아나게 하고, 지금 이런 재질들은 그냥 이건 도시에도 밖에 안 어울리잖아요.
언밸런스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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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, 우리 왜, 저기 유럽에 가면은 그 길들이 옛날에 한 1,000년 전에 그 돌멩이들이 쫙 이렇게 깔려 있거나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걷기에는 발바닥이 아프긴 한데 참 느낌은 좀 달라요. 아, 그쵸.
건강에는 좋아요.
발바닥 지압을 하니까.
<laughs>
이건 건강 별로 안 좋겠네요.
음,
아무튼 이 골목이 주는 묘한 느낌이 있네. 해가 좀 질 무렵 되니까 약간 그 엄마가 밥 먹으러 들어오라고 소리 좀 지를 것 같고.
음. 그쵸? 그치. 아, 그렇지.
약간 그러잖아요. 누구야, 밥 먹어라!
어머, 어머, 맞아.
막.
아, 내 골목에서, 어, 지금 내가 살았던 골목은 장위동인데, 정강원하고 관련이 없어요.
응, 응. 네네. 아, 장기동. 네, 네.
근데 그 골목에 가봤어요, 한번.
네.
아직 남아있어요. 남아있는데 그때 정말 기억나는 게 우리 이렇게 던져갖고 공 탁 쳐갖고 골목 저 골목 뛰어서 이렇게 오고 껌껌할 때까지 놀다가 밥 먹으라고 막.
골목이. 음, 음, 맞아, 맞아요. 음, 음,
근데 친구들이 한 명씩 없어지는 거야.
음. 예, 그렇죠. 점점, 예, 맞아요, 맞아요.
밥 먹으러 가. 근데 그때 우리 어머니가 늦게 왔거든.
아, 제일 마지막에 남으셨구나.
내 동생하고 나만 이렇게 조금씩 앉아서 우리 엄마 언제 오나 이렇게 할 때.
아, 응, 응, 아, 아, 아.
근데 그때도 뭐라 그럴까. 너무 늦으면 옆집 아줌마가 밥 줬거든요.
음. 밥도 주고, 왜 맞아. 그땐 그런 감성이 있어졌죠.
근데는 우리 엄마가 오는 거 아니까 밥을 안 주셨는데 그런 감성도 있었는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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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요. 여기 보면은 밥 짓는 막 그런 저 냄새도 나고 엄마들이 왜 안 들어오냐고 막 엉덩이 때리는 소리도 나고 막 이럴 것 같아요.
그리고 나는 좀 대문을 좀 열어놨으면 좋겠어.
음.
같이.
음.
전체적으로 하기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많으니까.
요즘에는 좀 그 보안 문제도 있어서 대문은커녕 뭐 요즘에 그냥 길거리에 그 낯선 사람만 나타나도 바로 누구냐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
그렇죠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골목 얘기를 하다 보면 최근에 보면은 그 골목 답사, 뭐 골목 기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네, 네. 음, 요즘 많죠.
네, 많은데 내가 좀 주의하고 싶은 거는 나도 지금 뭐 윤동주 얘기하고 윤동주 생각해서 이중섭을 얘기했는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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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기 감성, 자기가 살았던 감성을 가지고 얘기하고 자기의 느낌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이게 소재가 떨어지니까 전부 문학인들이 걸었던 뭐 누구가 뭐 했던 길을 초입을 하면서 거기를 갔다.
음, 음, 음,
나는 그건 감정이입은 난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해요.
음, 음,
그리고 그런 식으로 골목의 어떤 느낌이나 감성을 찾으려면 골목 답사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, 오히려, 음,
자기가, 그러니까 인간은 나는 누구나 다 문학가가 될 수 있고 화가가 될 수 있고 자기 감성이나 자기의 어떤 아우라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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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아우라를 가지고 골목을 얘기했으면 좋겠다는 거지.
그 좀 다른 게 우리 뭐 이게 뭐 저기 세대별로 다르다고 하는 건 아닌데 연배가 좀 있을 경우에는 그런 우리는 경험도 좀 있고 사람들하고 어울려 살았던 경험이 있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감성도 있는데 지금 애들 같은 경우에는 뭐 태어나자마자부터 키워지는 것 같은 그, 그렇죠.
그렇죠. 양육당한 거지.
그러니까 이게 감성이 살아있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음,
근데 이제 저는 그래서 여기 그 도시 재생이라는 거는 그런 게 아니라 여기에 젊은이들이 살 수 있고 아이를 가질 수 있고 뭐 전반적으로 이제 여기 다 맞아 떨어져야 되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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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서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고, 그죠? 근데 여기도 이미 보안관이 있는 학교, 그 다음에 여기 유치원, 이렇게밖에 안 돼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네. 그렇게밖에 안 되죠.
아, 그래서
음,
때로는 야, 이거 이제 아마 그렇게 되면 이제 골목에 대한 감성이나 기억은 한 20, 30년 후면은 이제 없어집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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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선생님은 하숙 해보셨어요? 저는 하숙 해봤었는데.
하숙을 한데 자주 가서 밥을 뺏어 먹었죠.
아, 근데 아니, 하숙을 하면 하숙집의 감성이 있어요. 그 같이, 왜냐면 멋 모르는 애하고도 같이 방도 저기 써야 되고, 같이 밥 먹고 같이 화장실 쓰고 이런 게.
어. 아니, 나는 하숙집에 가서 못 모르는 애들 밥을 많이 뺏어 먹었지.
그러니까 어쨌든 <laughs> 또 그런 감성인데 요즘에는 하숙한다는 얘기를, 그리고 하숙집들이 되게 많이 없어진대요.
아, 이제 하숙이 아니라 그거잖아요.
어, 뭐.
원룸.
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있는 게 힘들어지는 거지.
그렇죠.
여기서 좀 뭔가 공존한다, 상생한다 이런 느낌을 받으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보네요.
맞아. 중요한 얘기 같아요. 지금은 보통 보면 다 원룸을 선호하죠.
음, 네, 혼자 있는 거.
뭐, 사실 나 같은 경우도 누구랑 같이 있는 게 불편하니까.
음, 네,
그죠?
그러니까요.
혼자 있지. 그 다음에, 그런데 이제 이 같이 있는 거는 그게 이 사람들은 그 누구랑 살면서 스킨십에서 오는, 그렇죠.
음, 음, 음. 그렇죠. 부대낌에서 오는,
부대끼면서 오는 그 감각이나 여러 가지 감성이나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간적으로 작용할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.
음. 맞아요. 위로될 때가 있죠.
근데 그 위로도 되고, 근데 서로 또 이게 도움도 받는 건데, 에너지도 받고, 기도 받는 건데, 그런 것들이 없이 자기 단절되고, 결국 혼자 있는 거는 외롭고, 도전적이 되고, 그 다음에 호전적이 될 수도 있고, 또 너무 완전 나락으로 떠질 수도 있고, 그래서 이게 굉장히 사회학적으로 봐도 그렇게 뭐 건강한 건 아닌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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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그렇죠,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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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이제 심지어 뭐 언택트, 막 요즘 비대면 막 이런 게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럼 우리가 얘기하는 따뜻함을 상실하는 게 아닐까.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윤동주 같은 사람을 그리워하고 이 골목에서 뭔가 갬성해졌기도 하고 이렇지 않나 싶네요. 여기 위로 올라가면 저기 수성동 그 계곡 있지 않나요?
응, 맞아요.
한번 걸어가 볼까요?
가시죠.
네.